대법원 2020년 10월 15일 선고 2020다222382 판결. 사건명 우선협상 대상자 지정 취소로 인한 손해배상. 판시사항 1. 갑 주식회사 등 9개 건설회사로 구성된 컨소시엄이 주무관청인 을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경전철 건설 민간투자 사업을 제안하자 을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이를 사회기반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에 따른 민간투자사업으로 추진하기로 결정하고 제3자 제안 공고를 한 다음 제출된 제안서들을 검토, 평가하여 최상위 평가자인 갑회사 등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하였는데, 구체적인 사업조건 협상을 진행하던 중 을지방자치단체의 장이 갑회사 등 컨소시엄의 귀책 사유를 이유로 우선 협상 대상자 지정 취소 처분을 하고 차순위 협상 대상자인 다른 컨소시엄과 협상을 진행하여 그 컨소시엄과 실시 협약을 체결하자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 주무관청이 속한 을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사회기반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과 그 시행령 등에 따른 제한비용 보상금의 지급을 구한 사안에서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 제3자 제안 공고에서 제한비용 보상금 지급 대상자로 정한 차순위 평가자가 사업시행자로 지정받았을 경우 최상위 평가자에 해당하지 않는데도 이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아 을지방자치단체의 갑회사 등 컨소시엄에 대한 제한비용 보상금 지급 의무를 인정한 원심 판단에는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결 요지 1. 갑 주식회사 등 9개 건설회사로 구성된 컨소시엄, 이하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라 한다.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 주무관청인 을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경전철 건설 민간투자 사업을 제안하자 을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이를 사회기반시설에 대한 민간투자법, 이하 민간투자법이라 한다. 민간투자법에 따른 민간투자사업으로 추진하기로 결정하고 제3자 제안 공고를 한 다음 제출된 제안서들을 검토, 평가하여 최상위 평가자인 갑회사 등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지정하였는데, 구체적인 사업 조건 협상을 진행하던 중 을지방자치단체의 장이 갑회사 등 컨소시엄의 귀책 사유를 이유로 우선 협상 대상자 지정 취소 처분을 하고 차순위 협상 대상자인 다른 컨소시엄과 협상을 진행하여 그 컨소시엄과 실시 협약을 체결하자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 주무관청이 속한 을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민간투자법령에 따른 제한비용보상금의 지급을 구한 사안에서 우선협상 대상자 지정 취소 처분 당시의 민간투자법 제9조와 그 시행령 2019년 5월 7일 대통령령 제297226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7조 민간투자사업 기본계획 2015년 4월 20일 기획재정부 공고 제201호-82호 제140조의 규정 내용과 체계 등을 종합하면 주무관청이 민간 부문의 최초 제안을 받은 후 그 제안을 받아들여 민간투자사업으로 추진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행위, 특정 제안자를 우선협상 대상자로 지정하는 행위, 우선협상 대상자와 협상을 중단하고 그 지정을 취소하는 행위 또는 실시협약을 체결함으로써 사업시행자로 지정하는 행위는 민간투자법령과 민간투자사업 기본계획에 배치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주무관청의 광범위한 재량과 자율적인 정책 판단에 맡겨진 사항인 점. 제3자 제안 공고에서 제한비용 보상금 지급 대상자로 정한 차순위 평가자가 사업시행자로 지정받았을 경우 최상위 평가자는 제안서 경쟁심사에서 최상위 평가자가 되어 우선협상 대상자로 지정되었으나 귀책 사유 없이 단지 구체적인 사업시행 조건에 관한 견해 차이로 실시협약 체결에 성공하지 못하여 주무관청이 차순위 평가자를 사업시행자로 지정하게 된 경우를 의미하고, 최상위 평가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어 우선협상 대상자 지정 취소 처분을 받음으로써 사업시행자로 지정되지 못한 경우는 이에 해당하지 않는 점 등 제반 사정에 비추어 보면 갑회사 등 컨소시엄은 민간투자사업 기본계획에 따라 제한비용 보상금 지급자가 되는 탈락자에 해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제3자 제안 공고에서 제한비용 보상금 지급 대상자로 정한 차순위 평가자가 사업시행자로 지정받았을 경우 최상위 평가자에 해당하지 않는데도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 우선협상 대상자로 지정된 이상 그들의 귀책 사유로 실시협약을 체결하지 못하였더라도 사업 제한 경쟁을 촉진하는 차원에서 그들에게 제한 비용을 보상해줄 정책적 필요성이 인정된다는 등의 이유로 갑회사 등 컨소시엄이 차순위 평가자가 사업시행자로 지정받았을 경우 최상위 평가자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아 을 지방자치단체의 갑회사 등 컨소시엄에 대한 제한비용 보상금 지급 의무를 인정한 원심 판단에는 민간투자 법령에 따른 제한비용 보상 제도에 관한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시사항 2. 행정청의 행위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 어떠한 처분에 법령상 근거가 있는지, 행정절차법에서 정한 처분 절차를 준수하였는지가 소송요건 심사 단계에서 고려할 요소인지 여부. 소극. 판결요지 2.
항고소송의 대상인 처분이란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 행정소송법 제2조 제1항 제1호를 말한다. 행정청의 행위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는 추상적, 일반적으로 결정할 수 없고 구체적인 경우에 관련 법령의 내용과 취지, 그 행위의 주체, 내용, 형식, 절차, 그 행위와 상대방 등 이해관계인이 입는 불이익 사이의 실질적 관련성, 법치행정의 원리와 그 행위에 관련된 행정청이나 이해관계인의 태도 등을 고려하여 개별적으로 결정하여야 한다. 또한 어떠한 처분에 법령상 근거가 있는지, 행정절차법에서 정한 처분 절차를 준수하였는지는 본안에서 해당 처분이 적법한가를 판단하는 단계에서 고려할 요소이지 소송요건 심사 단계에서 고려할 요소가 아니다. 판시사항 3. 급부를 받을 권리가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직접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급부를 받으려고 하는 자의 신청에 따라 관할 행정청이 지급결정을 함으로써 구체적인 권리가 발생하는 경우, 구체적인 권리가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 곧바로 행정청이 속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등을 상대로 한 당사자 소송이나 민사소송으로 급부의 지급을 소구하는 것이 허용되는지 여부. 소극. 판결요지 3. 관계 법령의 해석상 급부를 받을 권리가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 직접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급부를 받으려고 하는 자의 신청에 따라 관할 행정청이 지급결정을 함으로써 구체적인 권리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급부를 받으려고 하는 자는 우선 관계 법령에 따라 행정청에 급부 지급을 신청하여 행정청이 이를 거부하거나 일부 금액만 인정하는 지급결정을 하는 경우 그 결정을 대상으로 항고소송을 제기하고 취소, 무효 확인 판결의 기속력에 따른 재처분을 통하여 구체적인 권리를 인정받은 다음 비로소 공법상 당사자 소송으로 급부의 지급을 구하여야 하고, 구체적인 권리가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 곧바로 행정청이 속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등을 상대로 한 당사자 소송이나 민사소송으로 급부의 지급을 소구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판시사항 4. 원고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행정소송으로 제기하여야 할 사건을 민사소송으로 잘못 제기하였으나 행정소송으로서의 소송요건을 결하고 있음이 명백한 경우 수소법원이 취하여야 할 조치. 각하.
판결요지 4. 원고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 없이 행정소송으로 제기하여야 할 사건을 민사소송으로 잘못 제기한 경우 수소법원으로서는 만약 그 행정소송에 대한 관할도 동시에 가지고 있다면 이를 행정소송으로 심리, 판단하여야 하고 그 행정소송에 대한 관할을 가지고 있지 아니하다면 관할 법원에 이송하여야 한다. 다만 해당 소송이 이미 행정소송으로서의 전심 절차 및 제소기관을 도과하였거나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 등이 존재하지도 아니한 상태에 있는 등 행정소송으로서의 소송요건을 결하고 있음이 명백하여 행정소송으로 제기되었더라도 어차피 부적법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송할 것이 아니라 각하하여야 한다.